이 한 표가 미래를 바꿉니다. 어떤 리더를 뽑아야 후회하지 않을까요? 수천 년 전 4명의 현자가 각기 다른 리더의 조건을 말했습니다. 지금 그들의 조언을 들어보십시오. 군자는 의로움을 따르고 소인은 이로움을 따른다. 공자가 말한 좋은 리더는 자신의 이익보다 공정함과 도덕을 앞세우는 사람입니다. 말과 행동이 바른 사람, 스스로를 먼저 다스릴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이라야 백성을 바르게 이끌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백성이 가장 귀하고 그 다음이 나라요. 군주는 가장 가볍다. 맹자의 기준은 분명합니다. 국민을 먼저 생각하는 리더. 자신의 권력보다 백성의 고통을 먼저 돌아볼 줄 아는 사람. 맹자는 그런 사람만이 진짜 지도자라고 말했습니다. 정치는 철인이 해야 한다. 플라톤은 진리와 지혜를 사랑하는 사람만이 리더가 될 자격이 있다고 했습니다. 아첨도 선동도 아닌 사리분별과 철학으로 다스리는 리더. 지혜로운 자가 나라를 다스릴 때 비로소 정의가 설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것은 덕이 아니라 법이다. 한비자는 인간의 도덕보다 제도와 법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겉모습이 그럴듯한 사람보다 실질적으로 원칙과 규칙으로 운영할 줄 아는 사람을 뽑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야 나라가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도덕을 중시한 공자, 백성을 위한 맹자, 지혜를 강조한 플라톤, 법을 말한 한비자. 당신은 어떤 리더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신의 한 표는 당신의 철학입니다. 당신의 선택에 지혜가 함께하길 바랍니다.